코로나십구 확산 이후 맞게 된 언택트 시대. 언택트는 비대면, 비접촉을 뜻하는 신조어로 코로나십구 사태가 장기화되면서 새로운 트렌드로 등장했고 우리 사회 곳곳에 자리 잡기 시작했다. 요즘 주택가 골목마다 눈에 띄게 매장이 늘고 있는 무인 아이스크림 할인점. 저렴한 창업 비용에 인건비가 들지 않는 무인 시스템이다.
처음엔 불황형 창업으로 최저임금 전력 차원으로 오픈했는데요. 최근 코로나 영향으로 비대면 판매가 고객분들이 선호하는 것 같습니다.
최저임금 부담에서 벗어나기 위한 창업 아이템으로 시작했지만 코로나십구 사태 이후 대면 접촉을 꺼리는 문화 확산으로 더욱더 각광받고 있다. 실제 춘천 지역의 경우 일 년 전과 비교해 약 백사십 퍼센트 창업이 증가한 상태다.
아무래도 사람들하고 부딪힐 일이 없으니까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사람도 없을 때 저희가 좀 들어와서 무인이니까 저희가 스스로 또 셀프로 또 계산을 하고 가지고 나가니까 가니까 좀 편리한 편이에요. 네.
그런가 하면 코로나십구로 꽁꽁 얼어붙은 일자리 시장에도 언택트 문화가 등장하고 있다.
학생님에 대한 정보가 전혀 없어서 서로 일반적으로 이렇게 네.
하고자 하는 마음과
끊기지 않고 쭉 고정적으로 할 수 있는 일을 희망한다고 하셨는데,
제 생각으로 제가 그래도 나름 잘 하고 있다고 생각해서 적응하는 데는 어렵진 않았어요.
네, 네,
근데 일하는 기간이 이제 조금 들쑥날쑥?
음. 구직자분들이 내방하기도 어려우시고 상담 또한 어렵기 때문에 어떻게 이분들에게 어, 조금 더 빨리 예, 배울 수 있을까를 생각하다 보니 아, 비대면이라는 상담도 가능하겠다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비대면으로 온라인 화상 상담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일 대일 맞춤 상담으로 이루어져 개인의 적성과 역량을 고려한 일자리 정보가 제공되고 최근 늘어나는 비대면 면접에도 유용하게 준비할 수 있다.
지금 이제 아무래도 때가 때다 보니까 코로나십구 때문에 사실 직업 상담 받고 싶어도 조금 기다렸다가 가야지 약간 이런 마음도 있긴 했는데 이런 비대면으로 할 수 있으니까 그런 제약 받지 않고 바로바로 제가 원할 때 뭐 그런, 예, 걱정 없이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 예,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이젠 전략적으로 언택트 시대를 겨냥하는 기업들도 생겨나기 시작했다.
예, 비대면 시대에는 전국 지자체나 관광지, 행사장 입장할 때 티켓이나 뭐 발권하기 위해서 사람을 직접 만나는데 그걸 만나지 않고 전체적으로 다 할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찾아보자라는 취지에서 통합된 시스템을 개발하게 된 겁니다. 그 인터넷이나 핸드폰으로다가 공연 정보를 어, 조회를 해보고 어, 예매를 합니다. 예, 현장에 오면은 나의, 내가 좌석돼 있는 정보와 시간, 좌석번호를 해주고 발권을 누르면 좌석번호와 이 발권번호가 나오고 입장을 하게 되는 거지.
비대면 문화에 맞춰 터치스크린 방식의 키오스크 기술을 활용했다.
관광지나 축제장을, 축제장에 본 시스템을 도입해서 어, 비대면 시장의 큰 플랫폼 비즈니스, 데이터 기반의 플랫폼 비즈니스로 확장 가능하다고 봅니다.
코로나십구에 대한 예방책으로 사람 간 비대면, 비접촉을 지향하는 언택트 시대가 도래했다. 이젠 우리 사회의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우리 일상을 조금씩 바꿔나가고 있다.